자, 먼저 국민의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전체 일어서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윤희남 동지님과 함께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합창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애국 순국 선열님들과 삼일공 사기 탄핵 이후 아스팔트에서 순국하신 순국 열사님들, 그리고 오늘 장례 절차를 진행 중이신 전두환 대통령 각하를 생각하면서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전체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민계식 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충성! 저희 알오티씨 출신이라 충성을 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회원 여러분, 일파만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화이팅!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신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과 일파만파 그 외에 두세 개 단체들이 연합해서 행사를 합니다만 이 행사가 전국 국민이 다 참여하는 행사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여기 모여서 이런 행사를 합니까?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그 일당들의 정권 영향을 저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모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옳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의도적으로 나라를 파멸시키고 국민을 불행하게 만들며 가장 파렴치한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과 공권력을 마치 개인 소유물처럼 사유화, 사용하고 정권 핵심 분자들이 가진 온갖 비리를 다 저지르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뒷짐지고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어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태어날 때 받아둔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고 정의롭고 풍요로운 그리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런 일을 누가 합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우리 다 같이 힘을 맞춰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룩하고 청년들이 희망에 차고 국민들이 모두 행복한 세계 인류국가를 만듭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과 함께 그날이 올 때를 기약하면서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 훌륭한 여걸이 한 분 오셨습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국방위원을 하신 우리 송영서, 송영선 국회의원님을 모셔서 지금 대장동 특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송영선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